안녕하세요. 캐나다맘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온타리오 고속도로 휴게소인 ONroute를 잠시 들러보겠습니다. ONroute는 이천육십 년까지 온타리오주의 사백 번 고속도로와 사백일 번 고속도로를 따라 고속도로 휴게소를 운영할 수 있도록 오십 년 동안 허가된 캐나다 서비스 회사입니다. 현재 이 회사는 스물세 개의 플라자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스물세 개의 플라자의 구성은 똑같습니다. 한국처럼 각 휴게소만의 특성과 맛을 느낄 수 없는 아쉬움은 있지만, 여행자에게 편리하고 청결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팀홀튼과 스타벅스 그리고 버거킹, 서브웨이, 뉴욕프라이즈, 웬디스 레스토랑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캐네디언 타이어 가스스테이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CIBC ATM 뱅킹 머신이 설치되어 있어서 필요한 경우에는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ONroute는 연중무휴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Nroute에서는 주변에 피크닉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애완동물의 편의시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 여행 중이시라면 사백 번과 사백일 번 고속도로 선상에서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ONroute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휴게소는 highway four hundred North에 있는 ONroute 이니스필입니다. 아직은 어딜 가더라도 휴게소가 너무 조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거운 여행길에 들릴 수 있는 이 휴게소가 많이 북적이길 기대합니다. 따뜻한 봄 소식만큼이나 따뜻한 마음으로 가득한 여행길을 떠날 수 있기를 고대합니다. 오늘의 캐나다맘이었습니다.